안녕하세요. 이십이 년차 직장인 유니언이에요. <laughs> 오늘 비까지 와서 월요병이 더 심해졌어요. 이 월요병은 어떻게 이십이 년 동안 앓을 수 있죠? <laughs> 오늘 비가 오니까 얇은 긴팔 셔츠를 걸쳤어요. 이거는 지난주에 무신사에서 샀습니다. 반바지를 살짝 입어봤어요. 눈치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긴 바지를 입으면 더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 반바지를 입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부츠를 신었습니다. <laughs> 늦었으니까 얼른 가볼게요. 안녕. 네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. 진짜 여기 가겠다고?
생일은 돈가스.
<laughs> 미쳐 진짜. 맛있겠다.
진짜 완전 이렇게 오 맛있겠다. 이 돈가스가 맛있어.
이 돈가스가 맛있어. 이 돈가스가 어떤 돈가스인데?
일본 돈가스 같은 거 안 되고 생돈가스.
<laughs> 생돈가스 뭐야?
그냥 얇은 거.
고기 얇은 거?
이런 거. 응. 어? 내 와이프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로 바뀌었다?
응? 파 먹는 돈가스.
아, 어, 해봐, 해봐. 우와, 진짜 돈가스가 빡
왜 이러고 먹는
좋아하는데?
네, 출근길이에요. 사실 오늘 <laughs> 아침에 이렇게 데일리 룩, 출근 룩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거든요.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 전에 나오거든요. 이 데일리 룩까지 찍을 정신이 없더라고요. 뭐 말은 nine to six인 세상에 왜 이러고 사는지 모르겠어. 근데 이 시간에도 이렇게 출근하는 차가 많은 거 보면 나만 그렇게 사는 것도 아니야.
조금만 더 늦게 오면 엄청 밀리잖아.
그러니까 직장인들 삶이 다 그렇죠.
맨날 이래. 맨날 안 찍어.
어쨌든 부장도 많이 바뀌고 회의 분위기 좀 좋아졌겠네. 보면 뭐.
아직은 허니문 기간이니까. 오전에 못 찍은 출근룩, 아니 지금은 퇴근룩인가? <laughs> 찍으려고 거울 앞에 섰어요. 이 리본이 너무 예쁜데 화장실 갈 때마다 묶었다 풀었다 묶었다 풀었다 해야 돼가지고 은근 좀 귀찮은 면도 있는 그런 바지예요.
자기가 유격훈련을 하면 그렇게 되겠구나.
<laughs> 아, 유격훈련?
<laughs> 얼굴 까맣게 칠하자. 전우야, 전우.
전후? 목에도 바르고 손에도 팔꿈치, 발. 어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아. 와, 너무 시원하다. 와. 아.
좀 기분이 좋아지는데. <laughs>
아, 자기 기분이 왜 좋아져? 감정 빼라고. 아. 아, 이거 뭐야.
뭐 잊은 거 없어?
아파.
유명은이요?
<laughs> 아, 유명. 오!
어?
오!
어?
오, 꽤 많이 돌아가는데?
안 들어와.
오, 많이 돌아간다. 오, 원래 꽤 돌아가는 거야? 아우, 시원해. 아우, 시원해.
<laughs> 이게 시원해?
어, 어, 시원해. 이것도 시원해. 이쪽도, 이쪽도. 의외로 유연하네.
너무 아, 팔 아파.
오늘은 대표와의 점심 식사 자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최대한 좀 이렇게 단정하게 바지 정장을 입어봤습니다. <laughs> 나를 기억해달라라는 메시지를 담아서 어깨에 살짝 포인트를 줘봤어요.
진짜 쨍쨍하다. 와, 그 복잡 미묘한 심정은 뭐야? <laughs> 잘 안 보이고 싶은데 잘 보이고 싶다.
어. 아까 잘 보일 것까진 아니지만 나란 존재가 있음을 잊지 말아달라.
아, 물망초네.
아, 물망초야? 나를 기억해주세요.
Forget me not.
됐나? 이 정도면?
어, 너무 많아.
얼마나?
마요네즈가 칼로리라며, 자기야.
칼로리인데 마요네즈가 맛있지. 마요네즈 없는 샐러드는 고급 샐러드? <laughs> 건강식 샐러드?
고급 샐러드. 근데
소스는 마요네즈지.
이거 먹을 때는 어쩔 수 없어. 자기 어렸을 땐 이런 거 없었어? 이런 거 없...
이런 왜, 이런 게 왜 없어? 이거밖에 없었어, 어렸을 때.
그치? 그래.
<laughs> 어렸을 때 샐러드는 이거밖에 없었어.
그래. 나는 한식 뷔페 가면 맨날 이것만 가서 퍼먹는다고, 이거랑 잡채만 먹는다고 어머니가 뭐라 그랬어.
그러면 한 대 맞아야지. <laughs> 비싼 거 안 먹고.
비싼 거 안 먹고 <laughs> 고기 안 먹고.
<laughs> 친구가 준 밤잼을 먹어보려고요. <laughs> 어? 색깔이 밤색이야. 이렇게 생겼어요.
음.
음! 무슨 맛인지 알아?
무슨 맛이야?
엄청 단 밤양갱.
밤양갱 맛이야?
어. 아이고, 커피가 왔습니다.
틀렸네.
네.
음.
이게 델리시우스 엔초비인데 엔초비 파스타를 해먹거나 가지김밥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샀어요. 그래서 김밥김을 샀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 조선호텔 삼계탕, 여름엔 좀 삼계탕을 먹어야 되잖아요. 몸이 든든하려면. 근데 조선호텔 삼계탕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사봤어요. 목요일 아침입니다. 목요일 아침이 제일 피곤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뭐 입을지도 생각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래 위로 반바지 셋업을 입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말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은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저녁에 대학 때 동아리 사람들이 다 같이 모이는 자리가 있어요. 후배들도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입고요. 여기다가 이 로저비비의 구두를 신을 작정입니다. 바이레도 라튤립 <laughs> 가디건 얇은 거 하나 챙겨서 갈게요. <laughs> 얼른 가야겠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아, 이거네요. 이 바지. 곱창 칼국수예요. 최애. 이제 나왔어요. 대학 모임을 시간에 맞춰서 가려고 했는데 꼭 이렇게 금요일 오후 네 시에 일이 터진다니까요? 아, 진짜.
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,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차세대 엠지 스타가 되고 싶다 하시면 <laughs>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
길 지나다니면 알아본대. 어린 친구들.
자랑스럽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여기 앞 이천십일 년도에 입학했을 때를 떠올려 보면 교수님이 너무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서 너 나가! 라고 얘기 들어서 쫓겨났던 기억도 납니다.
너무 기본이 안 돼 있다면서 엄청 뭐라 하셨는데 제가 그때 이를 갈고 막 했거든요. 사실 야간 당직하면서 어제 부장께 인사드리고 왔는데 여기 너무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어쨌든.
감사합니다.
응대를 일원화시키는 게 더 급한 것 같아요, 지금 당장은. 예, 예, 예. 그럴 수도 있죠. 거기 담당이니까. 네. 그, 이 많은 일을 정신없이 처리하고도 잠이 안 깨.
혼자 처리해야지. 내 잠도 다 깨우고. 계속 들락날락 왔다 갔다.
억울하잖아.
일부러 그런 거야 그러면?
아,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자기가 잠귀가 밝네.
아니, 그러고 돌아다니는데 잠이 안 깨면 약 먹은 거지.
미안해. 가자. 근데 왜 내 잠은 안 깨? 어제 유니클로에서 산 반바지예요.
그러니까 나도 그런 바지를 사줘.
진짜 좋다.
그러니까 나도 사줘.
엄청 가볍고 편해요.
신나 신나.
신나 신나. 너무 신나.
이건 다이소에서 산 삼천 원짜리 뭐 바람 넣는 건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. 가지고 바람 좀 한번 하자.
이게 다 잠겼었네. 비가 많이 오긴 했다.
십 점 오 분. 집에서 door to door로 한 시간.
딱 이십 킬로미터네. 약간
만만치 않다 오늘.
왜 뛰는 거야 또?
이거는 역대 최장 아니야?
오십 분 기다렸는데?
오십 분?
와.
이건 비빔국수예요. 이건 기다리고 기다리던 콩국수. 우와, 엄청 진해. 대박이야. 음! 너무 맛있어. 비빔국수랑 콩국수랑 같이 먹으면 최고의 조합.
여기는 이 김치랑 이 김치가 있으니까 콩국수가 더 맛있는 거야. 음.
이렇게 박박 긁어 먹는다고? 진심?
그거 실리콘 있었으면 좋겠다.
아, 아, 실리콘 주걱?
음. 여기는 파이버 가지 줄 별로 안 쓴다 그랬더니
줄 많은데?
그러네. 그냥 뭐 어느 정도 있네. 이케아가 있었네.
너무 귀여운데? 아휴, 너무 정신없고 바쁘고 다음 주가 더 겁나긴 하는데 지금이 바쁜 거에 절정으로 치달아가는 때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옛날에는 바쁘면 너무 화가 났는데 지금은 이게 뭐 얼마나 남았겠어요. 다닐 수 있을 때, 할 수 있을 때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나중에 이제 쉬어야 될 때가 곧 다가오면 그때 쉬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 것 같아요.
자전거는 멈추면 넘어진다니까?
멈추지 말고 더 일하라고?
갑자기 넘어질까봐.
이거 사장이야.
아니 넘어질까봐.
사장이야. 자전거의 가장 큰 맹점이 뭔지 아세요? 아무리 힘들어도 어쨌든 끌고 다시 집에 가야 한다는 거. 차를 탈 수도 없고 무조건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가야 한다는 거. 아 진짜 너무 더워. 아, 그래도 가봅시다. 가야죠 집에.